누가복음 10장 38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우리 같이 합독합니다. 누가 10장 38절부터 42절까지 우리 천천히 같이 합독합니다. 그들이 길 갈 때에 예수께서 한 마을에 들어가시매 마르다라 이름한 한 여자가 자기 집으로 영접하더라. 그에게 마리아라 하는 동생이 있어 주의 발치에 앉아 그의 말씀을 듣더니 마르다는 준비하는 일이 많아 마음이 분주한지라 예수께 나아가 이르되 주여, 내 동생이 나 혼자 일하게 두는 것을 생각하지 아니하시나이까? 그를 명하사 나를 도와주라 하소서. 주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마르다야 마르다야, 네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나 몇 가지만 하든지 혹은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마리아는 이 좋은 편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다 주님을 따라가길 바랍니다. 명절 끝날에 특별히 여러분들 가정이 다 행복하길 바랍니다. 옆사람 인사합니다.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따라합니다. 인사만 잘해도 뭐요? 입 다물죠. 인사만 잘해도 잘 따라서 해야지 입이 있으니까 인사만 잘해도 먹고는 삽니다. 여러분들 인사 잘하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늘 입술에서 입에 말에 복을 전가하며 여러분들이 복받을 줄 믿습니다. 그저 문득문득 쳐다보고 인사도 않고 하는 사람들 어린아이들이나 복받기는 걸렀어요. 하나님 앞에 언제나 사람 앞에 언제나 늘 보는 자들에게 여러분들이 다 사랑받길 바랍니다. 복되길 바랍니다. 이제 하나 따라합니다. 하나가 소중합니다. 여러분, 성경은 열 말하지 않습니다. 하나를 얼마나 강조하는지 모릅니다. 어떤 사람은 인생을 바둑판에 비유하기도 합니다. 밥상만한 바둑판에 기쁨과 슬픔이 있다고 합니다. 저는 바둑을 잘 못 뛰건만 바둑 피는 사람들 가만히 보면 얼마나 바둑을 뛰면서 기뻐도 하고 그리고 이렇게 열도 내고 그런 것을 바라봅니다. 한 점 한 점을 놓을 때마다 심혈을 기울여 자기 집을 만들어 가는데 바둑알 한 점을 어느 곳에 놓는가에 따라서 집이 커지기도 하고 집이 줄어들기도 합니다. 한 점을 잘못 놓으면 대마가 죽고 한 점 잘 놓으면 대마가 살기도 합니다. 그야말로 오묘 막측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인생이 살아가는데 그 바둑 자체가 사실 중요한 건 아닙니다. 그 한 점 한 점이 얼마나 중요한가. 한 점을 잘 놓으면 전체가 살고 한 점이 잘못 놓으면 전체가 다 죽게 되는 그런 이치나 똑같습니다. 다시 말하면 사람이 살아가는데 자기에 맡겨진 하나하나에 얼마나 충실하는가에 따라서 사람은 행복해지기도 하고 불행해지기도 하죠. 할렐루야. 여러분들 행복하길 바랍니다. 다 잘 되길 바랍니다.
여러분 행여나 잘못되어서 슬프지 말고 여러분들의 가정들이 자녀들이 다 잘 되길 바랍니다. 자녀가 잘 되어야 그 가정이 행복하고 희망 있는 그런 가정입니다. 제가 옛날에는 1년에 몇 차례씩 교도소를 많이 갑니다. 또 제가 해군 군목 있을 때 헌병대에도 많이 갑니다. 가면 늘 유치장에 가게 됩니다. 저는 군목이었기에 많은 이제 죄수들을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정신교육도 시키고 그들에게 이제 교양적인 그런 교육도 시킵니다. 저는 그들을 보면서 야, 정말 저들이 죄인이다. 물론 죄인이건만은 여러분 똑같이 다 나나 너나 나 똑같은 다 죄인인 것입니다. 그들을 바라보면서 나는 나의 자신을 바라봅니다. 나도 저들보다 나은 것이 뭔가 이런 마음으로 그들을 교육시키며 그들에게 말씀을 전합니다. 아마 그들도 처음부터 날 때부터 아마 죄수는 아니었을 것입니다. 아마 날 때부터 나는 죄인 되어야지, 나는 교도소에 가야지, 아마 그런 마음은 하나도 없었을 것입니다. 살다 보니 어떻게 그런 것까지 왔게 되었고 많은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당하는 그런 사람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고의적이든 실수 때문이든 단 한 번의 실수 때문에 정말 죄수라는 명패를 달고 감옥으로 끌려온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들이 많이 익혀지는 불란서소설 아마 레미제라블을 잘 알 겁니다. 우리는 장발장이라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원래 이 장발장, 특별히 빅토르 휴고, 저분이 바로 빅토르 휴고입니다. 이제 이분은 프랑스 시인이고요, 극작가요, 소설가입니다. 아마도 19세기를 대표하는 낭만파의 거장입니다. 아마 19세기 최대의 시인이라고 이렇게 말할 만큼 저 훌륭한 그런 분이십니다. 여러분, 주인공 장발장 우리가 잘 압니다. 배고파하고는 어린 조카들의 생각나서 빵 한 개 훔친 것 때문에 무려 19년 동안이나 옥중 생활했습니다. 여러분, 빵 한 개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그 빵 한 개가 점점점 커짐으로 말미암아 끝내 19년 동안을 옥중에서 보내야 되는 한많은 그런 인생을 보냈습니다. 이번 한 번쯤이야, 뭐 이번 한 번 어떠리야. 여러분, 이 한 번쯤이 한 사람의 운명을 결정합니다. 이번 한 번쯤이야, 뭐 이번 한 번쯤이야 어떠리야. 이것 가지고 인생을 망치는 게 어디 한두 번이겠습니까? 수학에서는 하나라는 숫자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 하나를 무시하면 여러분 학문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적다고 무시할 수 없는 숫자가 바로 1이라는 숫자입니다. 아니, 무시해버리면 학문이 아닙니다. 여러분, 남대문은 우리나라 국보 1호입니다. 아름다운 그런 보물이지만은 돌 한 개 한 개가 쌓아져서 우리나라의 보물을 만든 것입니다. 돌 한 개는 하찮아건만은 그게 쌓이니까 이 나라의 국보 1호가 만들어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여러분, 성경을 읽어보면 하나라는 위력은 대단합니다. 하나를 성경은 굉장히 강조합니다. 축복과 저주.
여러분, 한 사람의 행동 때문에 축복이 오고 저주가 왔습니다. 하나라는 것이 행복을 주기도 하고 불행을 주기도 합니다. 할렐루야. 여러분들 다 행복의 축복의 통로가 되길 바랍니다. 너 때문에 하나님의 교회가 망하는 교회가 아니라, 너 때문에 온 방죽이 미꾸라지가 아니라 나 때문에 우리 가정이 살고, 할렐루야, 교회가 살길 바랍니다. 나 하나 때문에 얼마나 내가 중요한지, 내 하나가 축복을 가져오기도 하고 저주를 가져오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에 충실하더니 그 앞길이 형통한 사람이 있는 반면에 하나를 소홀히 하더니 영원히 멸망길로 가는 자들이 얼마나 우리 주변에 많더냐, 그런 말입니다. 여러분, 사소한 사건들을 우리가 보세요. 인생을 엮어가는 씨와 알이 되는 요인들 반드시 극적이고 충격적인 사건들만 아닙니다. 여러분, 큰 것들만이 우리 인생을 만들어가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밥 먹고 자고 대화하는 사소한 일상 사건들이 아마 95%는 될 것입니다. 가벼운 미소로 대화되든지 눈이 마주치든지 하는 사소한 일이 인연되어 결혼한 사람들 얼마나 많습니까? 단 한 번의 그런 미소 때문에 결혼하고 또 몇 번의 만남 때문에 결혼하는 분들 많이 보고요. 그리고 어떤 부부는요, 사소한 사건들 가운데 그 몇 번의 잘못 때문에 이혼하는 경우도 종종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주님과 나 사이에도 어떤 큰 사건이 아니라 고상한 사색의 경계에서보단도 여러분 부부의 관계에서처럼 사소한 사연들 속에 사랑의 계절처럼 주님과 나 사이가 점점점 엮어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나는 여러분들의 기도가 올 한해 더 많아지길 바랍니다. 사랑이 뜨거워지길 바랍니다. 봉사가 많아지길 바랍니다. 한 번 한 번이 쌓여서 끝내 금자탑을 만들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무디를 아시죠? 여러분, 저분이 바로 D.L. 무디 목사님이십니다. 저분은 지금으로는 초등학교도 졸업을 하지 못했습니다. 아마도 우리나라 5학년, 6학년 밖에는 교육밖에는 받지 못했고 제대로 받은 것은 아니었습니다. 그가 처음 주일학교 나갔을 때 그는 요한복음을 찾는데 창세기에 침을 바르고 있었다랍니다. 요한복음을 찾지 못해서 창세기만 뒤적뒤적 했다는 것입니다. 이분이 이제 Mountain Vernon Congregation Church의 어떤 교회에 지원했을 때에 그는 기독교육이 약하다는 이유로 교회도 들어가지 못하고 쫓겨나갔다는 그런 일화가 있습니다. 그의 친구들은 무디만큼 쓸모없는 사람 없을 거야. 많은 사람들이 비웃었고, 야, 저 사람처럼 쓸모없는 자가 어디 있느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비웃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런 무디를 얼마나 아름답게 얼마나 크게 사용했던가요? 여러분, 이 사람을 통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이 하나님께로 돌아왔던가요? 할렐루야. 우리는 이렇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따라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나도 무디처럼 쓰임받게 하옵소서.
그렇게 되기 원하시면 아멘. 믿음대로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성수대교 여러분 잘 아십니다. 여러분 저기 바로 성수대교, 제가 아마 1994년도에 미국에 있을 때 저 다리가 무너졌습니다. 여러분 우리 주변에 이런 일들이 어디 한두 가지입니까? 뭐 지진 때문에 저 다리가 무너져가지고 세상 사람들에게 우리나라가 굉장히 창피한 그런 사건이었습니다. 아마 1994년 가을에 일어난 성수대교 붕괴 사건, 전 세계에 저 소식이 퍼져나갔습니다. 아마 제가 미국에서 저 사건을 봤는데 많은 사람들이 야, 우리 한국은 너 나라는 미국의 나라냐 할 만큼 저 다리가 우리나라를 창피하게 만들었던 그런 다리입니다. 사고의 원인은 간단합니다. 9개 핀 가운데 한 개가 균열을 일으켰고 그것을 말미암아 다리가 끝내 무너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아마도 한강에 있는 아마 열 몇 개의 다리가 가장 튼튼하다고 서울시가 자부했던 그런 다리였습니다. 그런데 그 다리가 위험합니다. 이런 충고가 있었다는데 그걸 무시하고 그냥 지나갔습니다. 여러분 성수대교를 무너뜨린 힘은 산을 옮길 만한 다이너마이트가 아니었습니다. 아주 작은 데서 저 다리가 무너졌다는 것입니다. 생각해보면 성수대교를 지탱하는 힘 중에 작은 것도 있다는 사실입니다. 큰 것만 있는 것이 아니라 작은 것이 모여가지고 다리를 지탱했는데 그 나사가 몇 개가 부러져가지고 끝내 다리가 무너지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교회에 작은 핀임을 꼭 잊지 마세요. 나는 작다. 여러분 그런데 작은 것도 힘을 합치면 큰 일을 할 줄로 믿습니다. 나는 작지만은 서로 힘을 합치면 못할 일이 없다는 것입니다. 나는 작고 볼품없건만은 하나님 나에게 주어진 위치에서 내가 최선을 다할 때, 할렐루야, 따라합니다. 최선을 다합시다. 여러분 최선 다하는 하나님 얼마나 좋아하는지, 꾀부리고 머리 살살 굴리고 하는 거 하나님이 절대로 좋아하지 않습니다. 우직하게 비록 내가 힘이 없을지라도 지혜가 없을지라도 믿음으로 믿고 나가면 주님이 앞길을 환하게 열어줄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성경은 하나라는 숫자에 굉장한 관심을 가집니다. 여러분 성경 보세요. 뭐 큰 것 했다고 칭찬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작은 것 하나 때문에 칭찬받고 엄청난 축복을 받습니다. 우리 성경 볼까요? 먼저 마태복음 5장 19절. 우리 천천히 봅니다. 시작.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고 또 그같이 사람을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지극히 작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누구든지 이를 행하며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으리라. 아멘. 여러분 천국에서 다 큰 자가 되길 바랍니다. 이런 사람은 이 땅에서 작은 일에 충성하는 자입니다. 여러분 작은 일에 충성하는 자는 큰 것도 잘하건만은 작은 일에 소홀한 자는 절대로 큰 것 맡겨도 안 됩니다. 또한 마태복음 10장 우리 42절 봅니다. 시작. 또 누구든지 제자 이름으로 이 작은 자 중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 사람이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예수 이름으로 냉수 한 그릇 대접할 때라도 선지자의 상을 받는다 이렇게 말씀하죠. 할렐루야. 여러분 다 큰 복들 받길 바랍니다. 주의 이름으로 대접할 때, 또 주의 이름으로 우리가 냉수 한 그릇 대접할 때 이게 바로 큰 복을 받는다 그런 말이죠. 이게 바로 황금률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성경 볼까요? 마태복음 18장 우리 12절, 12절, 13절 천천히 봅니다. 시작. 너의 생각에는 어떠하냐? 만일 어떤 사람이 양 100마리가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길을 잃으면 그 99마리를 산에 두고 가서 그의 길 잃은 양을 찾지 않겠느냐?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만일 찾으면 길을 잃지 아니한 99마리보다 이것을 더 기뻐하리라. 이와 같이 작은 종이 저희 하나라도 잃은 것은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뜻이 아니니라. 아멘. 누가 봐도 양 100마리가 귀하건만은 한 마리 때문에 이렇게 정말 산을 헤매면서 찾아다니는 목자의 그런 마음, 한 마리가 얼마나 귀한가를 성경은 강조합니다. 한 마리의 양, 이 양 때문에 이렇게 정말 기뻐하며 즐거워하리라 이렇게 말합니다. 이게 하나님의 뜻임을 우리에게 성경은 말하죠. 또 하나 볼까요? 누가복음 우리 15장 7절 봅니다. 천천히 시작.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이 없는 의인 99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니라. 아멘. 여러분, 천국은요 죄 없는 자가 가는 곳이 아니라 그랬습니다. 누가 갑니까? 죄를 회개하는 자가 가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천국은 죄 없는 자가 가는 것이 아니에요. 죄를 회개하는 자가 간다고 성경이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누가 여러분 죄가 없습니까? 날마다 우리는 기도하면서 눈물로 회개하고 항상 이렇게 주 앞에 기도합니다. 성도 여러분, 나에게 눈물의 회개, 눈물의 기도하라 여러분 기도하시고 하나님 여러분들에게 그런 놀라운 축복을 줄 줄로 믿습니다. 또 하나만 볼까요? 우리 요한복음 15장, 12장 24절. 우리 잘 아는 말씀 안 보고도 잘 아는데 우리 시작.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하나님이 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아멘. 따라합니다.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누군가 희생하고 누군가 헌신하면 그만큼 주변 사람들이 행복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나 때문에, 여러분 때문에 주변에 다 행복하길 바랍니다. 밝아지길 바랍니다. 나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행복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지금 대한민국에서는 동계올림픽이 한창 열리고 있습니다. 지난 9일날 시작해서 25일까지 17일 동안 이렇게 하게 됩니다. 얼마나 대단한 나라입니까? 우리는 금을 딸 때마다, 선수들을 볼 때마다 얼마나 박수치며 얼마나 늘 좋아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단 한 번의 실수로 말미암아 금 이제 색깔이 바뀝니다. 한 번의 실수 때문에. 여자도 보니까 우리 여자는 최민정은 참 금메달 땄는데 이 남자들이 그냥 미끄러져 가지고요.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어떤 해설가는 울더군요.
그 실수를 보고 얼마나 저 마음이 아플까 하고, 또 이렇게 최민정은 은메달을 딴 줄 알았는데 그 실격했다고 그냥 금방 또 꼴등해버리고, 이러면서 얼마나 안타까운지요. 정말 저는 그걸 보면서 우리는 여러분 1초가 얼마나 귀한지, 1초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잖아요. 여러분 스케이트 타는데 보세요. 그 날이 그 몇 분, 뭐 100분의 2 차이, 뭐 그래서 0.01 차이로 금과 은이 색깔이 바뀐다는 그런 말입니다. 얼마나 그 1초가 얼마나 하나가 얼마나 귀한지. 우리는 이렇게 무수하게 세월을 낭비하지만은 그 1초가 얼마나 귀한지를 우리는 그런 부분에서 우리를 깨달았으면 좋겠고, 성도 여러분들 시간을 아끼길 바랍니다. 시간을 아끼어야지 시간을 허비하면 그건 죄악이라 그런 말입니다. 고키말라 박사가 죽을 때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 하나님이 주어진 생명 내가 최선을 다해 살다가 하나님께로 갑니다. 인생을 꾀버린 사람들은 그런 말 자격이 없습니다. 인생을 게을리한 사람들은 그런 말 자격이 없습니다. 내가 최선 다해 살다가 하나님께로 갑니다. 이 멋진 얼마나 아름다운 그런 유언입니까? 할렐루야. 다 그런 유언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게으르고 나태하고 잠자기를 좋아하는 자, 여러분 절대로 그런 유언할 자격이 없습니다. 나 하나님 나에게 주어진 생명 내가 최선을 다해 살다가 하나님께로 갑니다. 이거 얼마나 멋진 유언입니까? 여러분 본문에 보면 이 하나 한 가지라는 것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우리 본문 우리 38절 우리 천천히 우리 같이 봅니다. 시작. 그들이 길 갈 때에 예수께서 한 마을에 들어가시매 마르다라 이름한 한 여자가 자기 집으로 영접하더라. 아멘. 여러분 마르다의 베다니라는 그런 조그마한 동네입니다. 여러분 이 마을은 특별히 예루살렘에서 약 4km쯤 떨어진 그런 조그마한 마을입니다. 여기는 삼남매가 살고 있습니다. 마르다 그리고 마리아, 누가 살지요? 나사로가 삽니다. 여러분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의 사랑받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사랑받는 세 형제가 살았습니다. 자매들이 마르다, 마리아 그리고 나사로. 이 모두 다 주님의 각별한 사랑과 은총을 받았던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본문에 보면 어느 날 주님께서 마르다라는 여인의 집으로 갔습니다. 예수님이 왔다고 얼마나 마르다가 얼마나 열심으로 분주하게 예수님을 대접했습니까? 근데 그 동생 마리아는 언니도 돕지 아니하고 예수님 발밑에 앉아서 말씀만을 듣고 있습니다. 마르다가 얼마나 힘들었으면 예수님, 저 마리아에게 나를 좀 도와주라고 말하세요. 그때 우리 주께서 말씀하십니다. 차라리 마리아가 잘했다. 너는 좋은 편을 택하였노라. 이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말씀 보면 마르다의 봉사가 전적으로 잘못되었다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봉사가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나 여러분들이 다 봉사의 손들이 다 되길 바랍니다. 봉사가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봉사 못하는 손, 잘못된 소리입니다. 여러분, 봉사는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근데 봉사에게 자에게 주어지는 복이 얼마나 큰지. 그런데 지금은 봉사보다는 말씀 듣는 일에 네가 초점을 맞춰라, 그런 말입니다. 물론 봉사가 너무 귀하건만은 이 시간은 말씀 듣는 시간, 또 말씀에 네가 거기에 정말 모든 신경을 다 쏟아라, 이렇게 주께서 마르다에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르다의 봉사가 잘못된 말은 결코 아닙니다. 두 번째로 사실 마르다 편에서는 불평할 만했습니다. 나는 이렇게 분주한데, 나는 이렇게 바쁜 내 동생은 저렇게 가만히 앉아서 예수의 말씀만 듣고 있으니 사실은 마르다가 화가 날 만했습니다. 근데 마르다는 우선 당장 배고픔을 해결해 줄 빵만 바라보았지 빵보다 더 귀한 생명수를, 말씀을 바라보질 못했습니다. 그래서 바로 예수님은 마리아를 오히려 더 칭찬했습니다. 우리는 여러분 종종 우선순위를 혼돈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어떤 일을 먼저 해야 되느냐? 여러분, 똑같은 일을 해도 내가 어떤 일을 먼저 해야 되느냐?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떤 분은 집을 사도 하나님의 교회 옆에, 어떤 분은 직장생활해도 내가 하나님의 교회를 예배하는 일에 소홀히 하는 그런 직장 안 가리라, 이렇게 하면서 직장 가는 분도 없지 않아 있습니다. 때문에 우리 여러분 종종 우선순위를 우리가 잘해야 됩니다. 믿는 자들이 우선순위를 잘할 때 좋은 신자도 되고 나쁜 신자도 된다는 것입니다. 먼저는 예물 드릴 때 어떻게 되느냐? 우리 성경 볼까요? 우리 마태복음 5장 23절 24절 우리 천천히 봅니다. 시작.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다가 그것은 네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생각나거든 예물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리라. 아멘. 예물이 먼저입니까? 화목이 먼저입니까? 화목이 먼저라, 그런 말입니다. 남을 원망하게 만들고 남들에게 못되게 하고 예물 드린들 그 예물이 하나님이 받으실 리 없습니다. 나 여러분들이 다 화평의 사람들 되길 바랍니다. 평화의 사람 되길 바랍니다. 가정에서나 특별히 하나님의 교회에서 화평을 깨는 자가 아니라 피스메이커, 평화를 만드는 그런 여러분들 다 되기를 축복합니다. 또 하나, 물질을 복을 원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우리 마태복음 6장 33절 우리 봅니다. 시작. 그러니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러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따라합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여러분, 먼저 뭐를 하라고요? 그의 나라와 그 의를 위해 믿음으로 먼저 살라, 그런 말이죠. 그러면 여러분 물질은 저절로, 아멘, 하나님이 줄 줄로 믿습니다. 믿음으로 살아야 하나님이 주시지, 믿음으로 살지 않으면 있는 것도 하나님이 빼앗아갑니다.
여러분들이 다 물질의 복 받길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원 없이 드리고 또 일 많이 하는 여러분들 다 되기를 바라고, 또 하나 신앙생활할 때 어떻게 해야 되느냐? 먼저 이렇게 하라. 우리 마태복음 7장 5절 봅니다. 시작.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서 들보를 빼어라. 그 후에야 밝히 보고 형제 눈 속에서 티를 빼리라. 아멘. 따라합니다. 외식하는 자여, 먼저 네 눈 속에서 무엇을 빼라? 들보를 빼라. 여러분, 가장 바보가 누굽니까? 자기 눈 속에 있는 들보를 보지 못하고 남의 눈에 티를 바라보는 자는 가장 바보요. 그런 사람은 하나님 앞에 어리석은 자라, 그런 말입니다. 나는 여러분들이 다 지혜로운 자 되길 바랍니다. 어리석은 자 되지 마세요. 자기의 눈 속에 있는 들보를 보지 못하고 남들의 티만을 찾는 자는 대단히 가장 어리석은 자라, 그런 말이죠. 그런 자는 교만합니다. 그런 자는 오만합니다. 그런 자는 절대로 은혜 받을 수 없습니다. 왜? 자기 허물을 바라보지 못하니 어떻게 그런 자에게 하나님 은혜가 임하겠습니까? 네 번째로, 왜 말씀의 신앙이 귀합니까? 단지 열심으로만 모든 봉사를 일관하다 보면 결국 열심히 식을 때 여러분 그때 좌절과 원망이 나오기 때문에 말씀의 신앙이 중요하다, 그런 말이에요. 물론 봉사도 많이 해야 되지만은 먼저는 말씀 제일주의. 할렐루야. 그런 신앙들 갖길 바랍니다. 언제나 말씀 위에 서야지. 여러분 열심으로만 하면, 열심히 식어지면 그때는 믿음도 신앙도 다 원망과 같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네, 마지막 다섯 번째, 이런 경우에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일까요? 말씀으로 돌아가는 길밖에 없습니다. 그 말씀에 비추어 내 신앙의 잘못된 부분들을 다시 점검하고 우선순위를 바로 잡는 그런 방법입니다. 여러분, 말씀으로 돌아간다, 별 수 없습니다. 무엇이 잘못되는가 바른 진단함이 필요한 것입니다. 어떤 길을 걸어갈지라도 야, 이 길이 아니구나, 이게 신앙의 길이 아니고 하면 돌아서면 되는 것입니다. 이 길이 아니구나 하면 돌아서면 하나님이 축복할 줄로 믿습니다. 그 길이 잘못된 줄 알면서라도 계속 가면 끝내 딱 하나 망해요. 여러분, 잘못된 길로 걸어가는 자 망하지 않아요. 잘못되었으면 바꿔야 되는데 계속해서 고집을 피우고 그 길로만 걸어가면 딱 하나 망하는 거. 여러분들이 다 잘 되길 바랍니다. 절대 여러분 망하지 마시고 여러분 다 주의 이름으로 축복받기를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아는 것과 믿는 것은 절대로 다릅니다. 한번 따라볼까요? 아는 것과 믿는 것은 다릅니다. 여러분, 알지만 하지 말고 잘 믿길 바랍니다. 알렉산더 대왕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합니다. 알렉산더, 저분이 바로 알렉산더, 얼굴이 좀 컸으면 굉장히 저분이 엄청난 분이신데 20살 때 저분이 왕이 되었습니다. BC 4세기 그 유명한 마게도니아의 지도자가 되었습니다. 알렉산더 대왕에게 훌륭한 주치의 왕만을 이제 위해서 치료하는 의사를 주치라 이렇게 말하는 주치의가 한 명 있었습니다. 그분은 실력뿐 아니라 인품까지 뛰어났던 그 의사인데요. 수많은 전쟁으로 말미암아 필요해진 왕의 건강을 최선을 다해 돌봤고요. 또 상담자로서의 역할까지 잘 수행했습니다. 하지만 두 사람의 관계를 시기하는 사람들, 여러분, 두 사람이 너무 이렇게 왕과 신하가 잘 되니까 많은 사람도 시기합니다. 이런 시기자들 때문에 많은 말들이 생겨났습니다. 결국 그들은 음모를 꾸며 주치의를 조만간에 아마 약에다 독을 타서 왕을 죽일 것이라 이런 소문들을 많은 사람들이 퍼뜨렸습니다. 여러 사람들로부터 신변의 위협을 받고 있던 왕이었기에 사람들은 당연히 왕이 의사를 죽이거나 최소한 주치의를 다른 사람으로 바꿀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왕은요, 소문의 진위를 따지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약도 매일 빠짐없이 챙겨 먹었습니다. 대왕은 주치의를 믿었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아는 것과 믿는 것은 큰 차이가 있습니다. 믿어야만 믿음의 능력을 맛볼 수가 있고요. 아는 것은 그 자체로는 어떤 능력도 어떤 은혜도 있지 못합니다. 우리가 말씀의 능력을 안다면 진실로 믿어야 되는데 그런 좋은 믿음들을 우리 모두 다 갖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6장 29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따라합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니라. 하나님의 일은 잘 믿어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잘 믿길 바랍니다. 우리가 헌금도 중요하고 성수일 중요하건만 우리가 믿음이 얼마나 중요한가를 우리에게 성경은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우리가 말씀에 순종하고 실행한다면 우리가 말씀의 능력을 언제나 늘 체험할 수가 있고요. 늘 그 말씀을 내 것으로 경험할 수가 있습니다. 믿을 사람 없는 세상이건만은 믿을 만한 사람만을 믿고 사는 것이 훨씬 더 행복하죠. 나 여러분들이 올 한 해 동안 다 행복하길 바랍니다. 복받길 바랍니다. 행복한 인생이 얼마나 아름다운 그런 인생이겠습니까? 성도 여러분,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여러분들은 무슨 일에 그렇게 분주합니까? 성도들의 공통적인 신앙 고백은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 제일주의. 여러분 꼭 그렇게 살길 바랍니다. 따라합니다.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 제일주의. 이게 바로 장로교회 교리입니다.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 제일주의. 우리가 먹든지 마시든지 뭘 하든지 하나님의 영광. 아멘. 다 그렇게 살길 바랍니다. 여러분 성경 보면 마르다야 마르다야 네가 많은 일로 염려하고 근심하나 몇 가지만이라도 혹 한 가지만이라도 족하니라 그렇게 말하죠. 네가 한 가지만이라도 말씀 듣는 일에 최선을 다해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한 해 동안 예배 시간에 믿음이 살리길 바랍니다. 따라합니다. 예배할 때 내 영혼이 춤추게 하시고 찬양할 때 내 영혼이 기쁘게 하시고 기도할 때 내 영혼이 회복되게 하옵소서. 회복의 역사가 늘 계속되길 바랍니다. 예배 시마다 승리하길 바랍니다.